자, 어서 들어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지금 오늘은 군위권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침에 타크랑크죠. 타크랑크를 먼저 한번 쳐보도록 하죠. 혹시나 타크랑크를 과연 쳐줄지. 날씨가 또 춥네요 오늘은. 자, 탑은 아침에 타크랑크를 사용을 했고요. 타크랑크에서 전혀 반응이 없어요. 예, 근데 물론 더 써야 되지만 빠른 탐색을 위해, 자, 오늘은 빠른 탐색 위주로 낚시를 할 계획이고요. 쏘감 낚시죠, 일명. 예, 쏘고 감고 쏘고 감고, 예, 낚시를 할 생각이에요. 자, 아침에 타크랑크를 사용을 했고요. 자, 두 번째는 채터베이트. 자, 채터베이트를 사용을 해서 또 쏘감 낚시를 다시 시작을 할게요. 자, 빠른 탐색을 하기 위해서 최대한 여기가 거기 싶다. 자, 한번 볼게요. 여기 사직교 위에 아니면 여기 밑에서 제가 58을 잡았던 적이 있을 거예요. 네. 굴배스 클럽의 조행기에 보면 있을 거예요 아마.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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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자, 포인트를 빨리빨리 이동을 하면서 탐색을 한번 해봅시다. 자, 미노우로, short bill minnow로, 예, 바꿔보도록 할게요. <coughs> 수심이 너무 낮고 일단은, 예, 자, 그래가지고, 예. 자, 섀도우웜에 황동비드 하나 꽂고, 자, 써보도록 할게요. 예, 수심이 상당히 지금 낮아요. 자, <clears throat> 어떤 컬러가 잘 먹힐까요? 그거는 배스한테 물어보세요. 요것도 약간의, 예, 쓰는 사람들에 따라서 약간의 시비가 엇갈리는 부분이 좀 있어요. 자, 어떤 분은 물색 컬러를 맞추는 분이 계시고, 자, 어떤 분은 밝은 컬러를, 예, 선호하시는 분이 계시고, 예, 그거를 전혀 연연하지 않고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들어오신 분들 혹시나 내가 뭔가를 깜빡을 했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 있으신 분들 추천 up 버튼을 내가 깜빡하고 안 눌렀다 라고 계시는 분들 눌러주세요. 부탁해요.
배스가 과연 어디 있을까요? 배스가 과연 어디에 숨어 있을까? 자, 채터베이트. 자, 차터베이트로 잡았습니다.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좋아? 자, 40 딱 되겠다. 40. 자, 첫 캐스팅에 우보 쪽에서 자, 첫 배스가 나왔습니다. 좋아.
와우.
자, 왔습니다. 오, 힘쓴다. 오, 좋아. 오, 좋아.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아. 야, 좋아. 사이즈 좋은 배스. 빵도 좋네요. 자, 사이즈 좋은 배스. 나이스 카. 자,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 자, 칸베이츠에서 나온 채터베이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맞네. 맞네. 자, 4자 한 마리 또 올라오네요. 자, 빵 좋은 4자. 자, 자, 빵 좋은 4자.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자, 아, 사이즈 작다.
활성도가 최고인데. 자, 이번에는 3자 배스. 자, 네, 하시면 되고. 자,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자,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아침 7시 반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포인트에서는 별로 입질조차도 없었고요. 자, 두 번째 포인트 이동해서 나름 사이즈 괜찮은 배스들하고 마리수를 한 것 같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저는 월요일 아침 7시 반에 다시 찾아뵙는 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들어가 보겠습니다.